네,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욘드미트가 최근에 주가가 1달러 하단까지 흘러내리면서 0.8달러 이 구간까지 조정을 받았죠. 나스닥 종목들은 보셔야 되는 게 주가가 종가 기준으로 1달러 하단에서 한 달 넘게 거래가 되면 상장 폐지나 이 거래 정지 요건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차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앞전에 주가가 0.5달러 하단까지 흘러내렸을 때 대량 거래가 여기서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이 물량 아직 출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앞전에 이 고프로를 보시면 주가가 4월달에 0.3달러 이 구간까지 흘러내렸죠. 조정관에서 첫 번째 대량 거래가 여기서 들어왔습니다. 이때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관에서 물량 자체가 출회가 되지 않았죠. 지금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가 전고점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비욘드미트 같은 경우는 10달러 하단에 가장 많은 물량이 여기에 쌓여있죠. 상단 매물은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항대 물량이 없는 종목들은 주가가 직전 고점 이 상단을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로빈후드를 보시면 주가가 80달러 구간에서 6달러 이 구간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동일하게 10달러 하단 구간에 저항 매물이 여기에 가장 많았었죠. 정확하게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주가가 150달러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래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1달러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전고점 상단을 돌파하고 주가가 70달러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비욘드미트가 이번에 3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했죠. 예상 매출 대략적으로 800 정도였습니다. 이번 3분기 매출이 7.20달러 정도 나왔죠. 주가가 과도하게 흘러내리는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비욘드미트가 이번에 이 전환사채 가격을 1.75달러로 설정을 했죠. 이 비욘드미트가 앞전에 전환사채 IPO를 12억 달러 정도 발행했었죠. 이때 전환사채를 2년 만기 0%로 발행했습니다. 지금 이 만기 일자가 27년에서 30년으로 변경이 됐죠. 이자가 0%에서 7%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전환가액을 1.75달러로 발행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렇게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확정 발행가 이 공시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확정 발행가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재반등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1.75달러 하단까지 흘러내렸죠. 그리고 만기 채권자 같은 경우 다음 달 12월 15일 날에 특별주주총회 이 부분까지 완료가 돼야 채권을 주식으로 교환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20일 주가가 급등하는 구간에도 공매도가 100만 주 넘게 들어왔죠. 지금 공매도란 주가가 같이 올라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대 공매도가 일시적으로 감소가 되고 있는데 이 물량 자체가 아직 출회되지 않았죠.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 1달러 하단에서 2달러 구간이죠. 이 두 번째 지지라인 4달러에서 8달러 구간입니다. 이 앞전에 주가가 이 8달러 상단에 막히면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단까지 흘러내렸죠. 지금 주가가 1달러 하단까지 조정을 받았죠. 여기서 이 추가 매도 시점이랑 장기 매도 구간 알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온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전환사채 이 관련 공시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가 나와있죠. 주가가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단기랑 중기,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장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있죠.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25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이 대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 매도 시점이랑 이 매도 시점에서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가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1월 20일 날 8시 49분에 롯데관광개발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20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0.5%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16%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21,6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19,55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22,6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21,600원에 매도를 해서 당일 10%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 제가 대부분 수익권에 정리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20년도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1,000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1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원에서 17,000원, 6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남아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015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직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승수는 2, 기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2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승수는 2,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10에서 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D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 시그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S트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20, slow K랑 D는 Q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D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괄호 눌러주시면 F까지 괄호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괄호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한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얘도 보시면 이 13,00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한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PDF 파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괄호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DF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